저 벽걸이 처음 봐요.
이게 가스 탐지기거든요, 사장님.
예.
미세하게 이제 뭐 서비스에서 어떤 제품을 썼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한 가지 또 정밀한 게 또 있어요.
어? 예. 예. 아.
두 가지예요. 그래서 얘는 일반적인 냉매 탐지기지만 보다 또 미세한 가스는 또 틀려요.
예. 정밀한 거. 아, 이건 비슷한 거였던 것 같아요.
그래서 보시면 이런 데는 반응이 없죠. 지금 가스가 지금 있는데 보시면 이거 지금 반응이 없죠.
예.
보시면 여기도 아까 1 나왔다고 하셨는데 얘는 지금 반응이 없죠, 그렇죠? 이렇게 용접 부위 갈아야 돼요. 저렇게 다 뜯어놔야지 볼 수 있지, 안 뜯으면 볼 수가 없어요.
예. 여기는 뜯어서 이렇게 확인하셨던 것 같긴 한데.
아, 숫자가 안 올라가요.
예.
왜냐면 1년에 한 번씩 충전한다는 건 딱 이유가 있어요. 진짜 냉매배관이 터지잖아요, 사장님.
예.
그러면은 첫 해는 한 번이었다가 두 번째는 두 번, 세 번 이렇게 바뀌어요.
예.
왜냐면 이 동배관이 파열되면 벌어져요.
예.
벌어지기 때문에 사장님 생각해보시면 이게 벌어진다는 거는 점점 가스가 더 양이 많이 분출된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용접 부위라든가 연결 부위는 항상 일정해요.
네네. 예. 아.
왜냐면 용접은 보시면 이게 용접을 계속 덧방으로 이렇게 씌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가스가 샌다고 해도 1년에 한 번씩 충전하는 경우가 있어요.
예.
그런 사례들도 뭐 제가 블로그 써놓은 것도 있고 했는데, 보시면 지금 이런 데는 반응이 없죠, 그쵸?
음. 음.
용접 부위는 없죠.
예.
이제 이 땅 속에서 올라오잖아요.
예.
이 배관을 빼고 넣을 수 있다는 거는 말 그대로 관로가 있다는 거잖아요.
예.
그러면 땅 속에서도 올라오는 게 가스가 일로 넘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확보해 놓고 저희가 보거든요.
아. 음.
근데 이런 데 반응이 없죠.
예.
여기도 가스가 완전히 빠진 건 아니에요.
항상 예.
네, 그러니까 지금 사장님 말씀대로 가스가 서비스에서는 조금 빠졌다 말았다, 뭐 조금 빠지니까 조금만 넣으면 되겠다, 예, 그런 식으로 되잖아요.
예, 맞아요. 어, 맞아요.
그러니까 이게
그렇게 하고 빨리 AS 하고 가시더라고요.
보시면은 제가 아까 이 말씀드린 이 냉매는 두 가지 성분이 섞여 있다고 했잖아요.
예.
가스가 빠지면은 이 성분이 빠졌는지 이 성분이 빠졌는지 몰라요.
예.
그러면 넣는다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임의로 성분을 만들어서 넣는다는 거잖아요. 비율이 안 맞게.
예.
압력은 맞출 수 있어도 실제로 비율은 틀어지는 거예요.
아.
그러면 그날 그 온도에는 맞아요. 보시면 이런 데 세면 당연히 반응이 나오겠죠.
예.
지금 여기 조금 올라가죠, 그쵸? 그쵸? 얘는 지금 멀쩡하죠, 그쵸?
어. 예, 예, 예.
올라가죠. 얘 더 미세해요. 근데 봐보세요. 그럼 이제 이거 올라가니까 축소해 나가야 되겠죠, 그쵸?
네.
그러면은 여기를 딱 대볼까요?
바로 올라가죠. 연결 부분. 그쵸? 바로 올라가죠. 그쵸? 자, 연결 부분이고 제대로 안 껴졌다는 거죠.
그럼 저게 뭐 깨지거나 뭐 그런 거예요? 아,
여기 보시면 얘는 근데 반응이 나오죠.
예.
그래도 그쵸? 나오죠. 그쵸? 얘가 나올 정도면 얘는 더 미세하게 다 볼 수가 있는데, 한번 옆에 거 볼게요. 옆에 거는 그쵸? 여기서 멈췄죠?
예.
이유는 딱 하나예요, 사장님. 가스가 분출되니까 이 주변으로 흐를 거 아니에요. 그쵸?
아,
그 포인트를 접어라 그래요. 얘 딱 보면은 이제 얘도 안 올라가죠. 얘는 포인트를 딱 찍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, 지금.
음, 네네.
그래서 저희가 뭐 이제
근데 그분들 오셨을 때 이거 탐지기로 저 본체랑 실외기만 했지 이거는 안 보시던데.
네.
그걸 안 봐.
벽걸이 좀 안 봤죠?
예, 벽걸이 안 봐요. 이거 왜 관이 다 있는데 안 봤을까?
<laughs> 그래서 보면 이제 또 사람이 모르는 사이에 딱 올라가잖아요. 지금 여기서 한번 다 뜯어볼게요.
예.
뜯어보는 이유가 이 안에 용접 부위가 있어요, 사장님. 여기도 에어컨 설치하려면 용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
근데 보온재도 보시면 따로따로 보온해야 이게 같이 다는 게 제일 좋지는 않아요, 사장님.
아, 그래요.
예.